저기 죄송한데 맵이 스텝으로 변경이 되었기 때문에 예, 스텝으로 다시 픽을 짜주시기 바랍니다.
아, 중복이 안 되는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중복이 안 돼.
아니 아니 아니.
어떻게 아, 진 사람 중에?
그 진 사람 중에 올라가는 조건은 예, 부전승은 비공개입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예. 맨 처음에 죽은 사람.
뭐 그래, 맨 처음에 죽은 사람.
맨 처음에 죽은 사람 부전승 올리자.
오케이. 저 사람들 모르죠?
재밌겠다. 오케이.
<laughs> 오, 픽이.
어, 스트라브를 썼어요. 일 팀. 와, 이비알의 스트라브 이거는 완전히 받아먹고 시작하겠다 이건데, 이게 근데 놀라운 점은 오 대 오입니다.
그리고 지금 오공비를 썼어요. 저거 뭐죠? 화력 투사를 어떻게 하겠다는 거죠?
그렇죠. 오공비에 일사공에 스트라브에 이비알이죠. 이거 상대방이 몰빵 쳐가지고 한 대라도 먼저 터지면은 이거 굉장히 힘들어요. 근데 어, 어떻게 할지 픽이 굉장히 가볍습니다.
만약에 비기게 되면 승패를 어떻게 나누죠? 딜량으로 나눌까요?
그러니까 승패는 어떻게 하죠?
딜량으로 하죠. 먼저 많이 때린 사람 개인 딜량 계산하면 되니까.
네, 그렇죠. 그렇죠.
딜량으로 하면은 서로 싸우려고 할 것 같아요.
지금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모르죠.
그렇죠. 이 사람들 모릅니다. 네, 승리 조건을 몰라요.
아.
네.
이동거리로 해도 괜찮.
지금 이비알의 시야가 다 열리면서 지금 닉마벨 팀이 많이 힘들어, 갈팡질팡하고 있죠.
아예.
시야가 뺏겨서.
그렇습니다. 근데 그리고 이 떼백 이비알 선수가 굉장히 잘하고 있는 게 반대쪽을 먹고 도망가는 걸 체크하고 있어요.
제대로 갔네.
아, 이거 정말
저, 저 이비알 체크 됐겠죠, 저거?
그렇죠.
예.
아, 이거는 근데 이비알 선수가 너무 영리합니다.
체크 됐어요, 지금.
본인들이 못 가기 때문에 이제 지금 시야가 없어서 어떻게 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우선, 우선적으로 오해가 앞으로 붙습니다.
아, 일단 갑니다. 왜?
이 슈퍼컨커한테 발각이 된 것 같은데요?
됐죠? 아, 됐죠. 이러면 됐죠.
네.
서로 봤죠. 아, 고폭탄.
어, 고폭토 좋아요.
오, 판단 좋습니다. 예, 싸움이 일어나질 않습니다.
좋습니다. 자유시점 없어요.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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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이비알 무리하는데요?
이거 시스테마 선수에서 보일 텐데요. 아, 맞았어요.
나이스.
예, 그렇죠. 저 자리에서 보이죠.
아, 이렇게 되면은,
어, 어, 이거
이렇게 되면 이비알 선수 때문에 집니다. 지금 이 팀이, 아, 일 팀이, 일 팀이 집니다.
근데 이분들이 그, 규, 그 규칙을 모르기 때문에 누군가 몰빵할 것 같아요.
그렇죠. 이 선수들은 지금 이 규칙을 몰라요.
시간이 없는데? 시간 이 분밖에 없는데.
네, 저희가 급조한 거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이제 결정해야 됩니다. 일 분.
사실 늦었어요. 지금 이제 결정을 해도 너무 늦었고 이미 했었어야 되죠.
네.
그렇죠. 이게 가도 싸움이 안 나는 건 확실합니다.
어떻게 재경기 시킬까요? 안 그러면 결정할까요?
기대하, 기대하던 그런 결과가 안 나와요.
이거는 재경기 한번 하죠. 네, 조전으로 재경기 하죠.
네, 왜냐면 킬이 없어요.
제, 재경기를 공방전 하면 딱 좋을 것 같은데.
네.
아, 공방전? 아, 공방전 한번 하죠. 아, 이렇게 무승부가 났습니다.
공전으로 바꿨는데?
자, 이제 공방전입니다. 그리고 일 팀이 딜을 더 많이 했기 때문에 공수 선택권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딜 더 많이 했네, 생각해보니까.
네, 공수 선택권을 드립니다. 수비를 할지 공격을 할지 네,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저희 수비드 하겠습니다. 수비드.
네, 수비 알겠습니다. 아, 이거 공수인데 공격 수비 도리, 도리 바, 돌아가면서 하는 거 아니에요? 단판에.
단판?
아, 단판, 단판.
단판으로 해야지. 아까 전에 전판에
단판, 단판.
아, 단판.
했는데.
선택권을 줄이기가
근데 일 팀이 수비를 하겠다고 했습니다.
어.
일 팀이. 자, 일 팀이 방어입니다. 네, 방어예요. 이 팀이 공격이고요. 자, 일단 수비팀은 픽이 아까랑 거의 비슷해요. 네, 비슷합니다. 근데 오공비가 빠지고 어, 스티비가 들어온 것 같습니다, 지금. 그리고 이 팀은 픽이 완전히 똑같습니다. 아까랑. 아까랑 똑같고 공격입니다. 그리고 공방전의 특징은 이제 캡이 두 개입니다. 두 개. 수비팀이. 그래서 솔직히 아무리 봐도 이게 공격팀이 많이 유리해요. 예. 우선권이 있기 때문에 공격팀이 유리하다고 거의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이번 캡지를 비우죠? 이거 안 좋아요.
아, 네.
기찻길 넘어가는 거.
근데
이번 캡지 밟고 그 홀다운 전하면 굉장히 이기 어렵습니다, 이거.
근데 그에 반해서 상대방 팀은 전부 다 이번 캡지로 오고 있거든요.
그죠?
그렇죠. 이게 이번 캡지가 꽤 방어하기 힘들어요. 저기 hull down을 하고 뒤에서 수비 병력을 잡아버리면.
지금 링마벨 선수가 리그 경험이 있기 때문에 알죠? 지금 이비알 밀어내고 있어요. 미리 가서.
아, 봤습니다. 근데 이비알 선수는 저 뒤에 있는 병력을 봤는지 모르겠네요. 네.
이제 이비알 놀랬죠?
아, 네.
저 무빙 가서 못 본 것 같아요. 못 본 것 같아요.
아, 못 본 것 같습니다.
못 보가죠. 오케이. 어우, 샷 좋아요.
아, 이거 일 팀, 이거 이번 캡 들어가면은 방어 다 와야 되는데 스트라브까지 오면은 이거 힘들어요.
아, 이씨.
아, 이거 너무 떨어졌는데?
이거 이비알 스트라브면.
아, 이거는 방어
아,
아, 갈렸어요.
올라가면서 봐야 돼.
이거는 성공합니다.
이제 봤다, 이제 봤다, 봤다.
이 팀.
방어 어려워요.
근데 링마벨 선수가, 아, 제 같으면 좀 밀어 넣었을 것 같은데, 본인이 들어가서.
아, 이거 이 팀 어렵습니다.
이 상태에서는 의미가 없어요.
시스테마 선수 일사공이 일단은 캡을 넣고 나머지 병력이 밑에를 가서 매복을 하겠다, 이런 전략인 것 같아요. 아, 이거 당했습니다.
당했죠. 당했죠.
그리고 상대방 방어팀 일 팀은 오이가 너무 멀어요. 오이가.
네, 오이가 지금 너무 멀.
아, 이게 픽상도 불리한데 오이가 너무 멀리 있습니다. 너무.
지금 캡 시간이 일 분 삼십 초인데 한 삼십 초 넘으면 마사지 캡 들어가면서 캡 시간이 갑자기 빨리 올라갑니다. 지금.
그렇죠. 이거는 어떻게든 이비알 선수가 캡을 끊으면서 시간을 벌어야 됩니다.
근데
이거.
이제, 이제 캡 들어가죠.
네, 투캡 들어갑니다.
자, 이비알이 캡을 끊을 건데,
저게, 아, 저게 언덕으로 올라가면 이게 보일 텐데요. 이거 무리 아닌가요? 아, 일단 한번 끊었습니다.
아, 이게 리그라 나름 변수가 있네요.
그렇죠.
오이가 중앙 질렀어.
아니, 그럼 혼수, 혼수는 아니고요, 선생님. 해설을 하셔야죠.
오케이, 못 끊었죠?
아, 이비알 선수 못 끊었어요.
못
실수했습니다.
그러면
지금 제가 링마벨이 시스테마 가려야 됩니다. 왜냐면 시스테마가 캡을 계속 유지하고 있으면 안 되거든요.
안 가려져요.
그렇죠. 아, 이걸 끊었어요.
아, 없어요.
이걸 시간 버립니다.
시간 벌었어요.
오에이가 뭐하죠, 근데.
이러면 스티비
아, 이거 이거 그러면 할만하죠.
사상경기 뭐 맞죠?
이제 왜냐면 어,
이거 듀레기 선수까지 오면
이렇게 들어가죠. 이렇게 들어가죠.
오면 오면
이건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이게 듀레기 선수를 역으로 잡아버린다면 캡을 안 하고 그러면은 힘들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제가.
오케이 이렇게 되죠.
아, 떼백 선수 급해요. 아, 링, 아, 이에이비알 선수 급해요.
링 링마 선수 예, 깝치는데요?
<laughs> 아니,
깝쳤죠?
어, 저거
아, 링마벨 선수 너무 무리합니다.
깝치는데요? 하는데요?
지금 오더를 하느라 정신이 없어요.
오, 이거 월 움직임과 한타 싸움 합니다.
밀어낸다.
아, 저기 위에 한타 싸움 일어났습니다.
아래도 스티비 잡으러 갔다.
아, 이거는 근데 역으로 당하고 있어요, 이거. 어떻게 이 팀이.
어, 아래 아래
아, 이거 바샤
네, 다시 잡혔고요.
다 잡아야 되는데.
딜도 못하고 죽었어요.
아,
아, 이거는 어?
아유.
오케이, 점사 좋고
듀레기 선수 점사 당해서 죽었고요.
힘들죠.
자, 에그이터 선수가 이제 거의 폭딜을 넣을 겁니다, 이러면은. 예. 아, 이러면은 캐네디언 선수 바로 죽었죠. 이게 스트라브까지 있기 때문에 에그이터 선수 쉽게 안 녹아요. 예, 슈컨이기 때문에. 아, 왜, 왜 근데 저걸 쏘죠?
이제 탈피 처리하러 가죠. 링마벨이
아, 쏜다 콜이 나온 것 같습니다. 예. 아, 이거. 아, 이렇게 되면은 이 팀이 힘들어졌습니다.
이게 싸움이네.
아, 저는 이 팀이 굉장히 전략은 좋았다고 봤는데.
캡 캡이야.
예. 예, 캐비 <laughs> 캐비면서.
이비알이
아, 이거는.
이건 이비알이 너무 잘해.
아, 이거는.
아, 이별 너무 잘해줬다, 이거.
근데 적팀의 링마벨 선수가 제일 먼저 죽었죠?
실제로 네, 또 오도죠.
예, 그러면 링마벨 선수가 다음 전투로 진출하게 되었습니다.
이상하게
잠시만요. 자, 이긴 팀, 자, 소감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이비알이 사기예요.
링마벨 쉽네.
<laughs> 이알이 사기다. 아, 알겠습니다.
네.
아, 쉽네.
잠깐만요. <laughs> 자, 그리고 이 팀은 아쉽게도, 예, 탈락을 하셨는데 소감 한번 들어보.
아, 그냥 그러네.
아, 많이 화가 나셨네요. 예, 알겠습니다.
아니 아니 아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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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얘기하는 거요?
<laughs> 근데
아, 이벤트장에서 스트라브 끌고 오는 사람이 어딨음? 양심이란 게 있으십시오, 선생님.
아니, 근데 전략상으로는 이 팀이 매우 유리하다고 봤거든요. 저희 객원들은. 예.
아, 이 팀이 유리하다고요?
매우 유리하다고 봤는데, 그렇, 자, 그리고 이제 맨 먼저 죽으신 링마벨님이 이제 진출을 하게 되었습니다. 다음 전투에. <laughs> 맨 먼저 죽으셨기 때문에 이번 거는 맨 먼저 죽은 사람이 진출하게 되었습니다.
떡볶이 승리.
위로 올라가시죠. 예.
이거 도대체 기준이 뭐요?
어?
저희가 정했.
기준은 저희가 랜덤으로 정합니다. 예.
그때 그때 다름.
아니.
저희가, 저희가 정합니다.
아, 그래야 님들이 주작을 안 할 거 아님.
다음 맵은 광산 조호전으로.
자, 일 팀이 처음 공격으로 하시죠.
공수 한 번씩 하나.
네.
야.
할 것 같은데.
이 팀은 처음 공, 수비입니다. 수비.
뭐 이거 두 판이에요?
수비 전략 짜시면, 짜시면 됩니다. 예, 공수 한 번씩. 그러니까 이거 하고 그냥 상품 주자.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걸로 끝.
음. 그리고 엠브이피 해가지고 주면 되잖아.
오케이. 어.
자, 픽 해주시면 됩니다. 픽 해주세요. 자, 일 팀의 링마벨 선수 오공비, 갱 선수 이칠칠, 두레기 선수 오에이, 그 다음에 공격팀의 에그이터 선수 이칠칠, 어, 소시지 선수 오에이, 그 다음에 이비알 선수 포슈비입니다. 아, 이거는 진짜 아까 말씀한 대로 이게 포슈비가 얼마나 잘하고 못하고 차이가 큰데 힘들어요, 솔직히 저 탱크 자체가. 예, 리스크가 많아요. 포각도 좁고.
좋은 탱크가 아니에요, 결과적으로.
그렇죠.
야, 포슈비 네, 공간 구축.
언덕, 언덕 가나요? 지금 결정했죠?
어.
언덕 한타 싸움 하겠다는 거죠?
아, 근데 포슈비 올라가요.
아, 공격팀의 포슈비는 좀 수비적으로, 네,
어, 언덕 안 가네요, 공격팀.
네, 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예.
근데 지금 포슈비가 한 발만 쏴도 위치는 파악되죠?
저 이게 갱 선수가 그리고 언덕을 올라가 버리면 이게 문제가 심각하거든요.
자르러 가요?
예. 이게 캡지가 두 개인데 언덕을 먹어버리면은 광산이란 맵이 가로폭이 좁아가지고 시야를 거의 다 볼 수 있기 때문에.
포슈비 이제 장전돼 가요?
네, 지금 오공비를 탄 링마벨 선수 지금 상대들이 지금 섬 쪽으로 왔는지 이걸 체크를 하고 있어요.
아, 눈치챘어요.
아, 그렇습니다. 아,
팀키키죠?
없죠?
노련합니다, 이 선수.
이제 시야 다 먹었죠? 섬 쪽 가는 체크하고 언덕 못 올라가고.
그렇죠. 이렇게 되면은 저 이 팀 선수들이 공격을 가기에 너무
제가 본
아, 오에이 움직입니다.
까다롭지 않나 싶습니다.
아, 이거 이번 캡 가네요. 섬 안
아, 그렇습니다. 이거 이 번 캡지를 일단 선택한 것 같습니다. 근데 이 번 캡지를 끊으려면은 이제 오공비가 가는 방향에 지금 케이 포를 가게 되면은 여기 위에서 강제 스팟 띄워주면은 보이거든요, 저게.
지금 링마벨에서는 다 보이죠?
예, 캡이 보여요, 저게.
아, 이, 이렇게 섬을 가는 거는 조금 위험한 방법이긴 한데 확실하게 끊을 수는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캡이 올라가게 됐고요.
이게 그렇죠. 이게 스팟이 뜨면은 지금 문제가 되죠. 아, 이거 들켰습니다. 이거 이러면 못 끊죠. 못 끊어요, 이러면. 자, 강제 스팟은 하고 있고요.
포슈비 언덕 올라가나요?
언덕 올라오죠.
네. 병력을 나눴습니다. 지금.
아, 이거 지금 링마벨 선수 쪽으로 안 좋아요.
아, 이거 실수.
아, 이거 오공비 선수 조금 실책이죠. 예.
두 대 맞더라도 넘어갔었어야 됐어요, 이거.
그렇죠.
아, 이렇게 되면은 드렁큰 갱 이칠칠 선수가 이제 앞에 가서 끊는 걸로.
그냥 이거는 세 명 뭉쳐서 그냥 꽝 들어가는 것밖에 답이 없어요.
그렇죠? 네.
그렇죠. 이게 포슈가 지금 위치가 파악이 안 됐을 뿐이지 파악이 되는 순간 그렇게 하지 않을까 싶네요.
예.
일단 캡은 끊었습니다.
어, 샷.
아, 이거 손에 많이 왔어요.
네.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자, 몸 대야죠.
아, 이거 오나요?
몸 대야죠.
아, 포슈비 돌렸다 판단을 한 것 같습니다.
호슈비가
오미 선수, 아, 근데 두 발 다 맞았어요.
봤죠? 봤죠?
이거 빨리 승부 봐야 돼요. 포슈 오기 전에.
이칠칠오 에이가 안 들어가고 있어요.
아, 이거 승부 봐야 돼요.
아, 이거 안 돼요.
포슈비 왔어요. 아, 이거 승부 못 보면 집니다.
들켰나? 들켰나? 이거 다 정리돼요.
왔어요, 포슈비. 일단 오해는 잡았고요.
앞으로 가야죠. 앞으로 가야죠. 좋은 선수.
아, 이거 드렁킹 선수 앞으로 가야 됩니다.
아,
에그이터 선수를 써야 돼요. 이칠칠을. 이건 이칠칠을 잡아야 됩니다.
망했어요.
아, 이거
아.
<laughs> 이러면 힘들죠. 예, 이렇게 되면 포슈비가 재장전에 돌아오기까지만 시간을 에그이터 선수가 벌어준다면, 아, 이거는 끝이 납니다.
그냥 가려야죠. 포슈비가.
이렇게. 예, 제가 볼 때 힘들 것 같네요. 드리기 선수가. 예. 아, 이거는 승부를 봤는데 보험을 안 대줬어요. 오해하고 이칠칠 그냥 들어가야 되는데 쫄, 쫄보 라인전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오공비가 뒤에서 다 맞았습니다. 오공비가 안 맞게끔 했었어야 되는데.
왜 그러냐면 오공비가 탄을 털고 도망갔으면 됐죠. 가장.
그렇죠. 이게 오공비가 한 클립을 안정적이게 네 발을 박을 수 있는 각을 주면은 이게 어떻게든 한 대를 빠르게 녹이고 이길 수 있는 각을 만들 수 있는데, 아, 이거는
그러면 포슈비로는 그러니까 서로 헤비가 다 죽고 포슈비가 살아남고 오공비가 살아남는 그림이 나왔어야 되는데,
그렇죠. 이거는 커뮤니케이션이 좀 안 됐던 것 같습니다.
네. 아, 클랜전에서 하는 실수 똑같이 하죠.
아, 이거는
링마벨 선수는 자기가 생각하고 있는 대로 어느 정도 그림을 그리긴 그렸는데 나머지 팀원들이 따라오지를 좀 못한 것 같아요.
그렇죠. <laughs> 그렇습니다.
약간 좀 아, 아쉬웠어요.
좀 아쉬웠습니다.
네, 자기는 이제 몸으로 알고서 이제 반응이 바로바로 되는데 그 생각을 자기
<laughs> 때맹님 내려가세요. 어.
내려가요?
팀원들한테 순간적으로 전달을 못한 건 것 같아요.
내려가. 아, 그렇습니다. 좀 아쉽습니다, 이거.
많이 아쉽습니다.
승부수를 걸었을 때 포슈가 없다는 콜이 나왔을 텐데 그게 안 나왔다면 그것도 문제가 되지만은 나왔을 텐데 왜 그 앞에 있는 헤비들이 오공비 대신에 탄을 안 맞아줬는지.
그러니까요. 라인전을 잘하는
오공비가 탄을 다 맞았어요. 예.
따닥 맞았죠? 소위 말해서.
그렇죠. 따닥 맞고 두 뒤에 또, 뒤에 또 맞았어요. 포슈 오기 전에도 또 맞았어요.
네.
예. 이게 오공비가 체력 유지만 됐어도 빨리 앞에 있는 병력을 두 대만 빨리 녹였어도 이게 이렇게까지 되지는 않았을 텐데요.
그 와중에
예.
아, 지금 보면은 지금 에그이터 선수 일곱 발 쏴서 일곱 발 맞췄죠. 관통까지 일곱 개. 포슈도 일곱 발 쏴서 일곱 발 전탄 관통. 오웨이도 세 발 쏴서 세 발 맞췄는데 두 발 관통했어요. 근데 어쨌든 간에 그냥 명중률 자체로만 따지면은 이쪽 팀은 백 퍼센트예요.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어, 그지같이 못 쳤어요.
라인전에서도 손해를 진짜 많이 보긴 했어요.
네.
네. 자, 시작하겠습니다.
시작합니다.
오, 바샷 대 스트라브.
픽이 바뀌었죠? 포슈비에서 스트랍으로 바뀌었어요. 일단 방어 진영에 서 계신.
스트라브가 제이 팔 번에 제이 칠 번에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 하나 실수할 수 있는데 섬에 분명히 병력을 보내야 됩니다.
그런가요?
이번 캡지를 방어하려면.
제가 생각하기에는 예, 케이 포에다가 스트랍을 두지 않을까.
근데 상대가 만약에 섬을 잽싸게 달려서 <laughs> 먹으면 이번 캡지 무조건 뺏깁니다.
먹은다면?
그렇죠. 이게 이칠칠이나 오에이가 언덕을 먹고 바샷이 섬을 띄면, 아, 근데
네. 아,
아,
일단 중앙으로 갑니다.
언덕 먹을 생각이네요.
자,
이거 힘듭니다.
링마벨 선수. 그렇죠. 스트라브가 케이 포로 가죠. 역시
삼 대 삼에서 언덕 먹어본들 큰 효과 없습니다. 일 번 캡 들어갈 거 아니면. 근데
서로 스팟이 떴습니다. 이칠칠이랑 바샷이랑. 이거 이 번 캡을 가자는 핑인가요? 어, 일단 옵니다.
그런 거 같죠.
일 번 핑도 찍혔어요.
어,
아, 지금 제 생각 이칠칠오의 병력 위치 보여줄 필요 없는데요.
그렇죠. 이거 보였죠? 저 정도면. <laughs> 아, 이 정도 올라왔으면 보였죠, 이미.
아,
네, 이칠칠이 올라왔네요.
의미 없죠. 예를 들어 이런 거죠. 왜 굳이 보여줘 할 거 없으면서. 아,
<laughs> 그렇죠. 이거는 왜 보여준지 저도 잘 이해가 안 가지 않습니다. 아닌가요? 안 떴나요? 스트라브가 방금 블라인드를 섬 쪽에다 쏜 것 같았습니다. 방금.
아, 그렇군요.
못 봤나요?
지금 에그이터 선수가 바샤 때문에 머리를 못 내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그런가요? 이거 안 뜬 것 같기도 하고요.
근데 일 번 캡지는 안 좋아요. 저기는 개알지라 캡이 안 돼요.
그렇죠. 일 번 캡지는 이제 구조물이 없어요. 네, 뒤에 숨을 수가 없습니다. 정면을 가릴 수가 없어요.
뭐 하나.
그러니까 지금 상대팀의 오에이가 있는 자리에서 충분히 끊깁니다.
바샷이 지금에서 섬을 가야 돼요. 글로 말고 내려가서.
그렇죠. 근데 지금 저기 에그이터 선수 이칠칠을 제외한 나머지가 지금 파악이 안 돼서 쉽게 가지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내려가네요. 이거는 안 들켰죠? 이거는 에그이터 선수가 내려가 있기 때문에 안 들켰어요. 바샷 언덕 내려온지 몰라요.
어, 이거 좋죠.
그렇죠. 이거 섬 가면은 이번 캡 충분히 가능합니다. 이거 섬에 지금 케이 원을 먹으면은 바샷이,
멈추면 안 돼요.
아, 이거 어떻게 하나요?
오, 정확.
아, 다 봤나요? 아, 이거 봤나요? 바샷 선수?
스트라브 위치하고 오의 위치 방금 핑을 찍었어요. 아, 본 것 같아요. 본... 아, 이거 제가 말한 대로 들어가나요?
대충, 대충, 대충 자기
아,
바샷이 이게,
스팟을 보고 예측한 것 같습니다.
핵온, 핵온.
아, 이거는 링마벨 선수 바샷이 케이 원 먹고 두 분이 이제 나머지 두 명이 캡, 이 번 캡을 밟으면은, 어, 뭐죠?
아닌데요, 이거?
갑자기 <laughs> 다시 중앙 언더로 올라옵니다. 뭐죠?
오. 지금 스트라브가 저 블라인드 샷을 쏘고 있는데 섬 쪽으로 이거를 분명히 바샤타, 바샤티용을 탄 링마벨 선수는 봤을 거예요.
그렇죠. 네. 봤는데 이, 이 지금 시간이 없어요. 지금 사 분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결정해야 돼요. 캡 하는 데만 이 분 걸려요.
네, 이게 결정을 해야 됩니다. 캡으로 불러들이는지 한타를 걸던지 이거는 결정을 해야 됩니다.
지금 하는 거 봐서는 지금 언덕 위에 올라가지고 쭉 내려오면서 저 이칠칠이 있는 데를 하나 먹을 것 같거든요.
아, 그렇군요. 그것도 네, 근데 꽤 괜찮아 보입니다. 이게 바샷이 탄털각이 나온다면. 네.
그렇죠.
근데 스트라브가 그냥 폭딜을 하겠죠. 지금 왜냐면 완전 개알지라서 물에 들어가든 평지에 있든
근데 저게 내려가서 이게 돌 앞에 붙어가지고 교전을 해버리면은 에그이터 선수가 또 꼼짝없이 죽을 수가 있어요.
자, 일단 내린 것 같아요.
내려갑니다. 내려갑니다.
내려갑니다.
결정했어요.
아, 이거 이번 캡으로 다시 갑니다. 네. 그러면은 링마벨 선수가 이게 맞고서라도 지나가버려야 돼요. 네, 저기
네.
그래, 그리고 에그이터 선수를 탄을 털어서 죽여야 됩니다.
끝에를 먹어야지.
캡을 하려면.
그렇죠, 그렇죠. 에그이터 선수가 못 오게끔 저지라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거. 아, 갑니다, 갑니다.
지금 링마벨 선수 먼저 들어가면 안 돼요. 어그로 먹으면 안 돼요.
갑니다.
지금 헤비들이 먼저 들어와야 돼요.
아, 이거 뜨면
아, 이거 캡 밟아놓고 안 가나요?
아,
이거 한 발 정도 손해볼 수 있는데요.
가요.
에그타 선수 보고 있나요?
돌고 돌아 이번 책
에그타 선수? 안 보고 있어요. <laughs> 에그타 선수. 아, 바샷 봤나요?
무피해로 들어왔습니다.
바샷 봤나요? 아, 바샷 봤네요.
자, 걸렸어요. 일단 떴어요.
아, 바샷 걸리긴 했는데 무혈입성 성공했습니다.
이제 캡 해야죠. 스트라브는 쉽지가 않아요. 고폭 있을지 모르겠지만.
오에이 더 앞으로 와야 돼.
그쵸. 이게 스트라브 선수가 고폭이 열 발 있네요.
어,
이러면은 캡은 사실상 쉽지 않죠. 아, 블라인드? 어, 이거 드렁큰 갱 선수
좋아요, 좋아요. 캡하면서, 이 캡하면서 블라인드 해야 되죠.
아닌가요? 듀레기 선수군요. 죄송합니다.
나이스.
어, 데빅 선수. 아, 이비알 선수 이거 스팟
나이스.
이게 뭐죠?
떴어요. 블라인드도 아니고.
야, 이거는 말도 안 되는 일이에요.
그렇죠. 이거는 십오 미터 사격만 해도 절대 뜰 수가 없는 거리인데. 근데 에그이터 선수가 지금 이투까지 들어가 버리면은 에그이터 선수 무적이에요, 거의.
근데 지금 링마벨 선수 눈치챘죠?
이거 상황 역전됩니다, 이거. 아, 안 들어가나요, 근데? 이거 이투를 먹어버리면은 저기 캡지에서는 방어가 절대 안 되거든요.
들어갈 리가 없죠.
네, 위에서 내려다보는 각이기 때문에. 가나요? 이거 에그이터 선수 영웅 될 수 있습니다. 저기 이투까지 먹으면.
어,
아, 이거, 아, 뒤통수 잡혔어요. 아, 이러면 링마벨 선수라가 가서 하나 잡아야죠. 그러면은 나가죠.
뛰쳐나옵니다. 뛰쳐나옵니다.
뛰쳐나갑니다.
결정했죠?
뛰쳐나갑니다.
결정했죠?
뛰쳐나갑니다.
뛰쳐나갑니다. 링마벨 선수가 저 두 대를 잡아야 돼요, 지금. 스트라브랑 오에이랑. 아, 근데 드렁큰갱 선수 녹았어요. 아, 링마벨 선수.
아, 은탄이죠.
어, 은탄이라.
생각해보니.
아, 이게 스트라브를 잡아야 돼요.
아니다.
이러면은 오일 버리고 스트라브 잡아야 됩니다.
못 잡아요, 은탄이라.
아, 근데 피가, 아, 이거 링마벨 선수 실수인데요.
빨리 가.
은탄 쓰자고 했던 사람이 이, 이분이죠.
그러면 한 발 더.
아, 링마벨 선수 이게 이렇게 끊깁니다. 아, 에그이터 선수 왔어요. 아, 정말 노련합니다. 아, 이거는 거의 뭐 둘 다, 예, 두 팀 다 잘했는데 이건 전략상으로 좀 일 팀이 유리하지 않았나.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좋았어요.
예, 전략상으로.
시야 넓게 퍼지고 에그쳐서 돌리는 게 엄청 좋았죠.
예. 그렇죠. 예, 그게 완벽했습니다. 솔직히. 예, 판단이 완벽했어요. 아, 이거는 <laughs> 에그타 선수 만피라서 한 발에 육포가 안 나면 힘들죠, 이거. 예. 아, 안 납니다. 십사 초가량 남은 가운데, 아, 들기 선수 탄 한 발 미스내고요.
십 초 버티라고 오더 줘야죠.
근데 공격 쪽이라서 수비가 이기죠.
못 버텼어요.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이렇게 돼서 네,
아, 오래간만에 보니 재밌는데?
일 팀이 승리하게 되었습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자, 일 팀의 에그이터 선수, 이비알 선수, 그 다음에 소시 선수가 결론적으로 우승이고요.
아, 수고하셨어요.
이 세 분 중에 엠브이피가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음, 저는 떼백님을 추천합니다.
아, 떼백님. 오케이. 자, 한, 떼백님 한 표.
저렇게 나눠 추천하면은 안 되는 거예요.
제가 얻어봤습니다.
<laughs> 아니, 자기 오더 맞다.
네.
에그이터님은?
아, 선생님, 저는 저를 추천하겠습니다.
예.
제가 다 했습니다.
와, 좋습니다.
아, 그 인정합니다. 마지막 판 임팩트 있었어요.
역시 에그이터님 좋습니다.
예, 마지막 판 인정합니다. 어, 그렇네요.
저도
에그이터님이 딜을 제일 많이 하셨네. 소시지.
저를 캐리한 에그이터 좋습니다.
그러면은 벅스님은 이제 에그이터.
아, 에그이터죠.
아, 이 대 이입니다.
딜에
자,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이제 큐미 객원 분께 물어보겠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거는 에그이터를 줘야 된다고 생각해요.
예. 아, <laughs> 그렇습니까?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자, 상품은 어, 에그이터님 이제 해피머니 상품권 삼만 원.
와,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나머지 두 분 소시지님, 떼백님은 만 원, 만 원 이렇게 해서 네.
축하드립니다.
네,
이거 영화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 축하드립니다.
박수.